땡땡땡 나왔어. 땡땡땡 나오면 뭐랬어, 쌤이?
추리.
그죠. 추리하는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두 번 합성한 거거든요. 그럼 두 번 합성한 건 뭐냐면 얘를 그 x 자리에 그대로 넣은 거예요, 아가씨. 이렇게요. 그래서 x 플러스 일분의 어떻게 되죠? 여기 이엑스고요. x 플러스 일분의 뭐죠? 빼기 이야. 이거 이해가?
네.
그럼 이렇게 지워지니까 뭐죠? x분의 마이너스 일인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럼 세 번 하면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렇게 둘이 지워지니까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한 번 더 할게요. 아직 규칙이 안 보이죠? 근데 드디어 보일 거예요. 네 번 하면 보이더라고요. 플러스 하니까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거든요. 와우, 항등함수 나왔어. 네 번 합성하니까 항등함수 돼. X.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여기 이십삼 번 합성했고 이십오 번 합성했거든요. 근데 이제 네 번 합성한 게 항등함수니까, 그죠? 그러니까 뭔 거야? 이게 F, 에프투, 에프쓰리, 에프포에서 다시 X가 된 거고, 그죠? 그럼 이게 다시 뭐가 되는 거죠? 원래 음, 에프포, 에프파이브인데 얘가 다시 여기서부터 F가 시작이 되는 거니까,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네 개씩 반복되는 패턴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십삼이니까 에프 이십삼은 뭐야? 사의 배수가 아니네. 배수 바로 전이네요. 맞습니까? 바로 전이니까 얘로 해석할 수 있잖아요. 누구로? 바로 그 전 거 누구? 얘로? 얘로 해석하시고요. 에프 이십오 엑스는요? 누구로 해석하면 되죠? 이십사하고 한 번 갔으니까 F인 거죠. 그냥. 어, 그냥 F인 거야. 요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둘을 뭐 했대요? 뺐다는 네? 그게 오라네? 어우, 야, 귀찮다. 빼면은 어떻게 되죠? 통분했어요, 쌤이. 얘가 여기 곱해지니까 뭐죠? 마이너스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맞나요?
네.
얘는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요.
어우, 계산이 어렵다. x제곱, x제곱 빼기 이엑스제곱이고 이엑스인데 빼기 이엑스고 플러스 x 사라질 거고 일인데 마일이고 마일이 어 마이너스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걸 날리면 어떻게 돼요? 오엑스제곱 빼기 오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빼기 이가 되고 칠엑스제곱은 삼이 되니? x제곱은 칠분의 삼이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칠분의 루트 이십일? 그게 알파 베타라네. 그쵸? 그러면 너가 세 번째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영일 거고 알파 베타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칠분의 삼인가요?
네.
아니야?
네.
맞아요?
네.
그럼 이제 네 번째로 <clears throat> 야, 에프 이천이십이는 사의 배수예요? 이천이 사의 배수고 이십이는 사의 배수가 아니네. 두 개 있거든, 두 개. 어, 그럼 괜히, 괜히 줄였네, 이거 지금. <laughs> 괜히 줄였으면. 잠깐만요. 줄이면 안 됐네요. 여기 줄이면 안 됐어. 줄이 안 줄일게. 여기다 할게, 그냥. 에프 이천이십이는 에프 이랑 똑같은 건가요?
네.
요거죠, 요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 얘는 뭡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칠분의 삼을 넣으니까 몇이에요?
삼분의 칠.
마이너스 칠분의 삼을 넣었는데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역수 취해지니까 삼분의 칠이 될 거고요. 그쵸? 그 다음 에프 이천이십삼은 에프 삼이니까 얘죠, 얘. 거기다가 영 넣으니까 빵빵 넣으니까 그냥 일인가요?
네.
근데 곱하기인가? 그 뭐야, 정답은 삼분의 칠인가?